안녕하십니까, 이길수입니다. 조금 전 끝난 토요경마 좀 운이 따라주지 않은 하루였는데요. 좀 배당을 노리고 들어간 8경주하고 11경주 두 개 경주 모두 다 1, 3착으로 복승식 31배를 노렸고 또 11경주는 복승식이 63배를 노렸는데 둘 다 1, 3착 더 안 팔리는 복병마들이 중간에 낑겨 고춧가루를 뿌리면서 좀 큰 배당이 터졌는데 좀 아쉬운 하루였습니다. 아쉬움은 어쩔 수 없고 내일 2025년 마지막 일요 경마일에 좋은 결과 나오길 바라면서 12월 28일 일요경마 예상 시작해 보겠습니다. 1경주는 국산 6등급 1300m 총 12마리가 출전하는데요. 데뷔전 문세영 기수가 기승해서 최적의 전개로 입상한 1번 파드슈발과 데뷔전 3착한 3번 로드투 히트가 대끼리로 팔릴 것 같습니다. 동화로 변경된 1번을 덜 보고요. 저는 동화에서 마이야로 변경된 3번 로드투 히트를 더 좋게 보고 있습니다. 전개상으로는 3번이 앞에 가고 3번이 앞에 가고 1번이 따라붙는 요 그림이 1순위로 그려지지만 모래에 맞는 거에 대한 검증이 안 된 파드슈발, 직전 경주 빠르게 선행 나가려고 했지만 내측에 1번을 보내놓고 2번에 잘 붙어서 왔는데 요번에는 1번 게이트가 더 독이 될 수 있을 거란 생각이 됩니다. 3번 로드 트위트가 빨리 앞에 나가서 만약에 1번이 내측에 갇힌다면 못 올라올 수도 있는 그런 리스크도 생각을 해봐야 될 부분이고, 물론 1번이 더 빠르게 밀고 선행을 나갈 수 있겠지만 페이스 조절이 자칫 잘못해서 늘어난 거리 힘 한 배 실패를 하면 아예 착순권에서 벗어날 수도 있는 그런 리스크를 생각하면 3번 로드 트위트를 마이야 기수 선행에 일가견이 있는 3번 로드 트위트를 놓고 가는 거에 맞다고 보여지고요. 얘 후착 1순위로는 1번을 지우고 들어가면 인기마로 팔리는 9번 지산 레이브를 보고 있는데요. 데뷔전 약간의 주행 불량기를 보여줬지만 직선에서 올라오는 탄력은 굉장히 좋았습니다.
늘어난 거리가 더 나아 보이고요. 똑바로만 뛰어준다면 입상권의 한 자리는 충분해 보입니다. 기본적으로 3번, 9번 요 맞고는 기본적으로 안고 가야 될 것으로 보이고요. 복병마로 두 마리 안고 가겠습니다. 2번 태극왕자. 주검대 기록은 아주 안 좋아요. 주검대 기록이 1분 5초대입니다. 1분 5초대. 1분 5초대지만 조교를 하는 과정에서 확연히 달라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3번이 앞장 까고 뒤에서 말들이 1300거리에 서부적 될 때 종반 이제 올라오는 탄력으로 한 걸음 가능해 보이고요. 또 하나 복병마 가져가면 뛰어본 말 중에는 4번 위시마스터를 보고 있습니다. 코털 범현이가 타는 말인데요. 이안 퍼펙트하고 병합하는데 이안 퍼펙트가 꽤 잘 뛰는 말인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대등하게 잘 가는 모습이 초반에 앞선에 좀 잘 붙어 간다면은 1번이 갇히는 순간 직선에서 얘가 자력으로 올라올 수 있는 그림. 요렇게 해서 1경주는 3번 로드 투 히트를 놓고요. 9번, 2번, 4번 이렇게 세 방으로 1경주 예상 정리해 보겠습니다. 2경주 예상입니다. 국산 6등급 1300m 총 11마리가 출전하는 경주입니다. 이 경주는 덜 팔리는 복병마 두 마리로 작심 배당을 노려보고 들어갈 예정입니다. 어느 정도 팔릴 1번 파카샤인과 완전 종합지 백판마 2번 스톰체이서 요 두 마리인데요. 요 두 마리 모두 이번 경주 대비해서 조교 때 걸음이 진짜 확연히 눈에 띄게 달라졌습니다.
토요일 이역기수 낙마로 1번 파카샤인을 누가 기승하게 될지 모르겠지만 아마 CC1 기수를 태우지 않을까 싶은데요. CC1 기수, 꼬마 기수가 아닌 CC1 기수 정도 레벨로 만약에 기수 교체가 된다면 믿고 때려볼 예정입니다. 한진마주인 4번 1조에서 나오는 마필이죠. 두 마리 4번 라운 킹스맨과 6번 라운 파라노마 둘 다 어느 정도 팔릴 것 같은데요. 1300거리 앞에 가야 할 6번보다는 선입권에서 차분히 자리 잡고 올라올 수 있는 4번을 더 좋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경주 같은 경우는 아예 배당을 노리고 1번, 2번, 4번, 1번, 2번, 4번 복조로 배당을 노리고요. 배당을 노리고 뭐 인기 1위로, 현장에서 인기 1위로 팔릴 10번 은빛 유혹을 어떻게 해야 되는데, 은빛 유혹 환수가 된다면 1, 2, 4, 10 박스 쳐놓고 1번, 2번, 4번 복조를 우선해서 배당을 한번 이경주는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3경주 예상입니다. 국산 6등급 1400m 총 11마리가 출전하는 경주입니다. 1번 파워풀 라이트, 3번 원모타임, 4번 삼정 위너. 요 세 마리가 인기를 모으는데요. 이중 3번하고 4번, 3번, 4번, 3번 원모타임하고 4번 삼정 위너는 저배당 복승식으로 잘 붙지 않는 조합으로 저는 개인적으로 요 3번, 4번은 지우고 갑니다. 요 세 마리 가지고 경마를 하려고 그러는 게 아니고요. 복병마 한 마리가 좀 레이더에 포착돼서 여기도 중배당 이상을 노려보는데요. 배당을 기대하면서 노려볼 다크호스는 37조 심승태 마방의 10번 파워베스트입니다.
우주가 주검 때부터 만져온 마필로 실전에서 바닥만 치다가 직전 경주 뒷심이 부족했지만 걸음의 변화가 포착이 됐습니다. 걸음의 변화가 시작된 마필로 이번 경주 대비 우주가 만지고 나오는데 주행 자세나 탄력이 굉장히 많이 좋아졌습니다. 예, 연말에 37조 심스테 마방이 2경주 10번이 아닌 3경주 요 10번 파워베스트로 한 건 해주길 바라보면서요. 10번, 3번 요 한 방을 주력으로 하고 10번 놓고 10번 파워베스트 놓고 1번, 2번, 4번까지 해서 배당을 노리면서 3경주 예상 정리해 보겠습니다. 4경주 예상입니다. 국산 5등급 1200m 총 11마리가 출전합니다. 강축이 서 있는 경주입니다. 10번 덧선 불사조. 이게 강축으로 팔리는데 오늘 부상당한 이혁기수에서 대타가 누가 될지 모르겠지만 보여준 걸음이 있어 액면 그대로 인정하고 가야 될 것으로 보이고요. 얘하고 완전 대끼리로 팔릴 8번 영광의 스카이. 얘도 어느 정도 인정을 하지만 둘 중 한 마리가 실족을 하길 바라면서 배당을 노리고 들어가 버리는데요. 덜 팔리는 복병마 노리는 마필은 강군된 마필 6번 카민스톰입니다. 카민스톰. 10번 덜선 불사조하고 연대성이 있는 마필로 저배당이 아니어서 10번 더선 불사조가 6번 카민스톰을 달고 들어올 수 있는 경주로 보여지고요. 마필 자체도 아예 능력이 없는 마필도 아니고요. 경주 초반 너무 후미로 처지지 않고 선두권 뒤에 붙어서 잘 간다면 막판, 직선주로에서 막판 한 발 가능해 보입니다. 또 하나 복탄 배당마 가져가는데요. 바로 4번 세광질주입니다. 매번 앞에 나가서 푸다닥거리는 말이죠. 매번 앞에 나가서 푸다닥 푸다닥거리고 직선에서 완전 퍼져버리는 이번엔 선행 나가서 페이스 조절 잘하는 푸르칸 기수로 변경이 됐는데요. 푸르칸 기수로 변경된 거 자체가 호재로 보입니다. 앞에 갈 8번과 10번 둘 중 하나가 실족을 하거나 승부 의지 없이 빼버린다면 얘가 버틸 가능성 있어 보입니다. 사경주 정리하면은 6번 카민스톰, 6번 카민스톰을 놓고 10번 얘를 우선 하고요. 그리고 8번, 6번 놓고 10번, 8번 하고 더 큰 배당으로 4번 세강질주가 나가서 버틴다면 10번 옆에 붙어 들어오는 10번 더선불사조와 8번 6 놓고 10, 8 그리고 4 놓고 10, 8 이렇게 해서 4경주 배당을 노려보고요. 5경주, 6경주, 7경주, 8경주 후반부 경주는 내일 유튜브 실시간 분석 방송에서 라이브로 저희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